화려한 조명 아래 정장을 빼입은 투자 전문가 강민혁. 오늘 은퇴 자금을 굴리려는 노인들 앞에서 달콤한 투자 제안을 늘어놓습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자산을 제가 두 배, 세 배로 불려드리겠습니다. 저희만의 특별한 투자 비법이 있습니다. 그의 자신감 넘치는 모습에 노인들은 하나 둘씩 현혹되기 시작합니다. 그때 구석에서 낡은 옷을 입은 한 할머니 김순자가 조용히 손을 듭니다. 저기요, 혹시 투자에는 위험이 따르지 않나요? 물론 투자는 리스크가 있습니다. 하지만 저희는 최소한의 리스크로 최대한의 수익을 보장합니다. 저희를 믿으셔야 합니다. 강민혁은 능숙하게 답변하며 김순자의 의심을 잠재우려 합니다. 하지만 김순자의 눈빛은 예리하게 빛나고 있었습니다. 그럼 그 최소한의 리스크라는 게 정확히 뭔가요? 구체적으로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그건 복잡한 금융 용어들이 많아서 어르신들이 이해하시기 어려울 겁니다. 강민혁의 어색한 변명에 김순자는 더욱 날카로운 질문을 던집니다. 혹시 원금 보장이라는 말은 절대 안 하는 이유가 있나요? 투자에는 항상 손실 가능성이 있다는 걸 숨기고 있는 건 아니고요. 아, 아닙니다. 저희는 투명하게 모든 정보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김순자의 질문은 점점 더 날카로워지고 강민혁은 점점 더 당황합니다. 보다 못한 다른 노인이 김순자에게 핀잔을 줍니다. 아이, 좀 가만히 계세요. 전문가님이 알아서 잘해주시겠지. 아니에요. 돈은 소중한 거예요. 꼼꼼하게 따져봐야 해요. 자리에서 일어나더니 준비해온 자료를 펼쳐 보입니다. 그녀의 자료는 강민혁의 투자 회사의 허점을 낱낱이 파헤치는 내용이었습니다. 이 회사는 투자자들의 돈을 빼돌려 해외로 도피한 전적이 있는 사기꾼의 회사와 연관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조심하세요. 순식간에 강당은 술렁이기 시작합니다. 강민혁은 얼굴이 새하얗게 질려 어쩔 줄 몰라 합니다. 그, 그건 오해입니다. 전부 거짓 정보예요. 하지만 이미 사람들은 김순자의 말을 믿기 시작했습니다. 몇몇은 경찰에 신고하기 위해 전화를 걸기 시작합니다. 당신 같은 사기꾼들은 우리 같은 늙은이들 등쳐먹는 게 제일 쉬운 줄 알지? 하지만 우리도 다 알 만큼 안다 이 말이야. 잠시 후 경찰들이 들이닥쳐 강민혁을 연행합니다. 사람들은 김순자에게 박수를 보내며 감사를 표합니다. 며칠 후 김순자는 동네 경로당에서 다른 노인들과 함께 고스톱을 치고 있습니다. 그녀의 옆에는 그녀가 아끼는 손녀가 앉아 있습니다. 할머니 뉴스 봤어요? 할머니 덕분에 사기 피해 막았다면서요? 별거 아니다. 옛날에 내가 은행에서 오래 일했잖아. 사기꾼들 수법쯤은 훤히 꿰고 있지. 사실 김순자는 한때 잘 나가는 은행의 감사였습니다. 은퇴 후에도 그녀의 지혜와 경험은 여전히 빛을 발하고 있습니다. 노인들을 노리는 사기꾼들은 김순자 할머니 같은 평범한 사람들의 지혜에 의해 결국 몰락하게 됩니다. 고령층 대상 투자 사기는 갈수록 교묘해지고 있지만 금융에 대한 꾸준한 관심과 학습으로 충분히 예방할 수 있습니다. 조금이라도 의심스럽다면 주변 사람들과 상의하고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